오 번이요. 자, x가 이분의 삼 파이로 간대요. 그죠? x가 이분의 삼 파이로 가면은 코사인 값은 몇이야? 영이야. 코사인 기억나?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예.
어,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게 영이야. 그치? 그래서 이 친구를 코사인이 영으로 가는 거니까 x, 어, t가 영으로 가서 일 마이너스 이티 t분의 일로 바꿨어도 될까?
음.
이렇게 바꿨어도 괜찮아? 코사인이 영으로 가는 거?
예.
그러니까 맞아. 그럼 얘는 뭐가 나와? 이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 나오겠지. 계수인. 보여?
예.
돼?
예.
안 돼? 우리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에 x분의 일 제곱 뭐가 된다 했어? 이가 된다 했지. 앞에 계수 a, b에 따라서 얘 지수가 a, b가 된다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나오는 거라. 됐어? 그 다음에 육 번 안 해도 돼? 민주는 육 번 안 해도 돼?
어, 예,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육 번 해줘. 괜찮아? 넘어가. 또 있어 그 뒤에.
십이 번.
십이. 십이 번은 y는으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랑 y는으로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 x로 나와. 여기 x의 계수가 기울기, 즉 탄젠트 값이라는 거야. 그래서 탄젠트 값 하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탄젠트 값 또 다른 하나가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 거고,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래지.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 여기가 세타라는 소리야. 이렇게 두 직선, 즉 두 직선의 각의 차의 탄젠트, 얘를 구하라는 거. 근데 예각이기 때문에 탄젠트는 항상 양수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래서 공식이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지. 근데 얘네 둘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리고 둘의 합, 아 둘의 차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고 삼분의 사가 나오네요.
돼요, 여기까지? 그래서 삼각형 그려서 직각삼각형 그려서 밑변 높이 해주면 빗변 오 나와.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 나오지. 그래서 시컨트는 코사인이 역수니까 구분의 이십오가 나오겠다. 까지 돼요? 네, 그 다음에요. 자, F prime은 F prime은 사 사인 나 혼자 해? 플러스 오. G prime은 K. 그러면 F prime 즉 사 사인을 그려주면 돼. 사 사인 플러스 오. 그래서 오에서 사만큼 올라갔다가 사만큼 내려간 이런 그래프겠지. 최대 구, 최소 일, 이 파이까지. 여기까지 돼. 그러면 영도 등호가 있고 이 파이도 등호가 있어. 그치? 그럼 K라는 요 상수함수가 이렇게 들어가면 두 개 만나는 거 보여? 그치? 일이 되면 몇 개 만나? 하나 만나. 그럼 K가 일일 때 하나. 그럼 K가 이부터 몇 가지? 사까지는 두 개. 오일 때는 요 선거 중 몇 개 만나? 세 개.
아, 세 개. 예.
그치? 영부터 이 파이까지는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세 개. 그 다음에 육부터 구까지, 아 육부터 팔까지도 두 개. 구일 때 한 개. 됐어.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H가 뭐 팔부터지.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그래서 무한이지. 뭐 무한제로는 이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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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니까 상관없지. 그래서 팔 두 개, 칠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이런 식으로 다 찾으란 거지. 그지? 넌 바보라니까 너는. 그래서 육, 칠, 팔 두 개씩 세 개, 여섯 개 나오고 삼 나오고 여기 사, 이, 삼, 사 세 개씩, 아 두 개씩 세 개, 그래서 여섯 개 나오고 일 나오니까 십육.
어. 틀렸, 십육은 틀렸는데요.
틀렸어?
네.
채점 잘못했나 보다.
진짜 그럴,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죠.
응. 뭐 네 실수는 아니잖아.
맞, 맞죠?
응. 뭐 그게 시험지 찐 시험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십구 번에 어 얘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려웠지. 십구, 이십은 조금. 십구 번은 보면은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코사인 몇이 되냐? 코사인 무한분의 파이는 몇이 돼?
영,
어, 코사인 영이 되지. 코사인 영은 일이지.
일,
맞아.
예,
어, 그럼 여기에서 사실 이 코사인이 일로 갈 거니까 일로 두고 해도 될까? 요렇게? 이렇게 해도 될까? 돼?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문제였어. 일단 코사인을 일 처리한다가 문제였던 거야. 그래서 얘 처리를 해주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사인 x분의 파이 형태로 여기도 사인 x분의 파이 형태로 맞춰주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형태 맞춰주는 거 이해돼?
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일 플러스 x분의 x분의 일 요 형태가 되는 거지. 얘는 뭐가 됐지? 이가 됐었지. 그치? 그래서 쟤도 이로 된다는 거야. 그러면 분, 지수 자리에 sin x분의 파이가 없었잖아.
네.
그러니까 sin x분의 파이를 분자한테 다시 곱해주고, 그럼 이 x는 어디로 가느냐?
분수,
어, 분자로 가는데 그 친구를 번분수 처리해서 x분의 일로 번분수 처리해서 분모의 분모로. 이게 좀 헷갈리지. 분모의 분모로 간다는 게. 이렇게 맞춰주려고 하는 거야, 얘를. 그럼 파이도 없네? 그래서 파이 곱해주고 파이 곱해주고.
예,
어, 그럼 요게 몇이 돼? 요게 몇이 돼?
저거요?
어, 요게 일이 되지? x분의 sin x.
아, 아,
x가 무한대로 가면은, x가 무한대로 가면은 x분의 일은 뭐가 되니?
영,
영이 되지. 그래서 t로 바꿔서 이 친구가 영으로 간다로 풀어도 돼. 너무 헷갈리면, x가 무한대로 갔을 때가 졸라 헷갈리면 애초에 처음부터 이거 t가 아 x분 x를 t분의 일로 바꿔서 t가 영으로 가져온다, 이렇게 치환을 하고 시작해도 돼. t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사인 파이 t 그다음에 t분의 일 이렇게 바꿔주고 풀어도 돼. 돼? 어. 그래서 이 친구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사인 파이 t 사인 파이 t 분의 일 곱하기 사인 파이 t t분의 이렇게 됐어. 여기 t분의 일이 여기로 간 거고 분모 분자 사인 사인 곱해주고 요렇게가 이제 이가 돼. 요렇게가 이가 되는 거 뭐야? 그 다음에 얘는 파이 나온 거 뭐야?
예.
그래서 이 파이 제곱.
제곱이요?
어, 어, 어.
이 파이 제곱.
우리 지수로 나오잖아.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이 파이 제곱으로 나와요. 됐어요? 그래서 십구 번이 좀 많이 어려웠어. 요거는 학교 시험에 낼 만한 문제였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십 번은 할까?
예.
이십 번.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마사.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가 육.
육.
그랬을 때 시컨, 코시컨트, 즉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십육을 찾으라는 거지.
예.
어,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를 찾아야겠네. 탄젠트로. 어떻게 찾을까? 자, 요 두 개 관련돼 있는 식이 뭐가 있을까? 저 두 개로 관련돼 있는 식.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
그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예.
그치? 그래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뭐지? 근데 얘는 안 나오지 않나? 여기는 얘는 구할 필요가 없잖아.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예.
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야 되는데.
아, 예.
오케이, 구함.
제곱. 어.
얘는 일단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지.
예. 예.
그러니까 분자인 요 친구가 필요한 거지. 맞아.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를 구해야겠지. 뭐로? 곱셈 공식 변형으로.
예.
아, 이렇게 쓸게. 자리가 없다.
예.
그래서 이 친구는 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예. 어?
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안 나오는데?
이게 플러스 아니에요?
플러스?
탄젠트 알파 풀이 탄젠트 베타가 아니라.
열. 화공식이.
아, 여기, 아, 여기 플러스구나. 아, 반대로 얘기했구나. 아, 아! 필요 없네. 아이씨. 미안하다. 마사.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육. 오분의 사. 오분의 사 구했으니까 오, 사. 이십오, 십육, 루트 사십일.
예.
사인이 루트 사십일분의 사. 네. 그래서 사십일분의 십육분의 십육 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십육, 십육 약분하고 번분수 처리하면 끝.
가지고 싶다.
됐어요.
음.